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오늘은 그 삼백 세 강화에 이어 두 번째 컨텐츠 아티팩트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티팩트 일리시움 연고단 패키지 세 번이고요. 자, 뽑기 오픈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구천 다이아 있고, 자, 삼십 개 랜덤이죠. 자, 일리시움 연고단은 제로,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뽑아봅시다. 삼십 개 먼저 까볼게요. 잘 나와야 될 텐데. 아, 열여덟 개 또 있구나. 그럼 이걸 먼저 까죠. 열여덟 개면은 두 개를 더 사서 일단 나는 이 까는 게 열 개씩 까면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열 개씩 두 번 오픈할게요. 자, 첫 번째 오픈. 여기서 유알이나 에스알 나오면 참 좋은데요. 아, S. 오케이. 자, 제발 두 번째 한번 터져라. 유알. 아, 그렇지. 에스알. 아, 그렇지. 와, 그러니까 나는 열 개씩 하면 좀 잘 나오더라고. 기가 막혔다. 유알, 에스알. 자, 이제 삼십 개 오픈할게요. 갑니다. 제발 유알 세 개만 나와라. 세 개 이상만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제발 세 개 이상 유알. 와, 유알 세 개 나온 것 같은데. 하나, 두 개. 나이스. 한 번 더. 그렇지. 에스알 뭐야? 열 개 나온 거야 뭐야? 와, 에스알 열 개 터진 것 같은데요. 개대박. 핵소름. 와, 이거 지금 미쳤다. 유알 세 개, 에스알 다섯 개 터졌어. 와, 신손이네. 미쳤네. 어? 완전 미쳐버렸네요. 대하성 형님이랑 나랑 잘 맞나? 내가 대하성 형님 캐릭, 와, 미쳐버렸네. 거의 뭐 풀 세팅 아닙니까? 이 정도면은? 기가 막힙니다. 와. 자, 일단은 열 개씩 해서 조금만 더 뽑아볼게요. S. 이게 좀 잘 나왔기 때문에 잘 나왔기 때문에 에스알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와, 씨, 뭐야, 미쳤다. 와, 게임 오버네. 풀 세팅 끝났습니다. <laughs> 어? 야, 풀세팅 끝났어요. 미쳤다. 와, 저렇게 나오냐 근데. 어? 형들아. 아니 이렇게 나오냐고. 이미 끝났잖아 이거. 이제 초월만 하면 돼요. 밑에 거 끝났어.
천상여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천상상형님, 아, 천상영님 감사합니다. 근데 R급이 좀 없긴 없다 이거. 근데 R급은 뭐 나중에 고대전장 나오는 거 초월하면 되지. 야, 위에 거 다 초월 끝났어요. 야, 이건 진짜 역대급으로 나온 것 같은데. 야, 이렇게 게임이 끝나버린다고? 치, 기가 막히네. 네, 이거 십육만 오천 원 가감한 거죠 지금. 십육만 오천 원 패키지를 제가 이제 뽑아드린 겁니다.
오야클퍼닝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글펀장님 어서오세요. 야, 이건 대박인 거야 이거 솔직히. 근데 R급이 지금 어찌됐든 좀, 좀 남은 거는 이거는 고대전쟁에서 하면 돼요. 아, 근데 밑에 거 초월 되게 안 돼. C등급도 이렇게 초월이 안 돼. S급이 스물여섯 개인데 저 R급 만들어버릴까? 세 개, 두 개, 하나 더. 오케이. 음, 리키 캐릭은 금방 했을 거야.
아, 투력 개꿀이죠. 자, 아티팩트 세팅은 고전이 안 되는구나. 그러면은 은빛하고 일리시움 가는 게 낫겠다. 이렇게 해서 일리시움 이 세트 이렇게 해서 갑시다. 와, 투력 개꿀인데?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